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소리가 들리? 소리가 다 나오는
组蓝牙已连接。
자, 우리 친구들 잠깐만 기다리세요. 준비가 안 끝났는데 다 넘겨주셔서. 방송사고.
소리 들리나요?
자, 우리 친구들 소리 들리나요? 자, 조명을 이렇게 같이 해주시고요. 자, 지금 어떻게 들어오고 있어요, 얘들이요?
네, 많이 들어와요.
네, 많이 들어와 있나요? 자, 연결됐나 봅시다. 목사님이 바쁘네. 자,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오케이. 소리는 잘 들려요, 우리 친구들? 소리 잘 들리면 빵빵. 오케이. 자, 소리 잘 들리면 영영 눌러주시겠어요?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너네가 이렇게 돌리는 거 전사님이 늘 캡처합니다. 오케이, 좋아요. 오, 잘 들리고 있습니다. 우리 찬양하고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형제님들이 일 있으셔가지고 오늘 부장전사 못 나오셨는데 잠깐. 자, 어디 갔냐. 찬양합니다. 성령님 환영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해요. 우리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덮으사 깨끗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소서. 성령님 내 손 잡아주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환한 미소로 나를 안으사 주의 빛 비추게 하소서. 고정시켜 주시고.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덮으사 깨끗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소서. 성령님 내 손 잡아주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환한 미소로 나를 안으사 주의 빛 비추게 하소서.
우리 같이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코로나십구 가운데 두렵고 걱정되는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고 학교도 개학이 미뤄지고 있고 하나님 활동하는데 모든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코로나십구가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자유롭게 예배하고 찬양하고 또 자유롭게 학교 와서 친구들과 어울릴 수 있도록 하나님 모든 이 코로나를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 동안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또 말씀을 드릴 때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성경책 준비됐나요? 성경책 준비됐으면 성경책 한번 펴볼까요? 자, 자, 전도사 목사님 잘 보이나요? 잘 보이면은, 잘 보이면은, 잘 보이면은 손 흔들어 주세요. <laughs> 손 흔들어 주세요. 자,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흐리네요? 흐려? 많이 흐려? 왜 흐리지? 좀 전도사님 멀리 있어서 그런가? 어두워? 아니면 흐려? 화면이 나만 못 뜨잖아. 일단 해볼게요. 아니, 아니, 그렇게 옮기지 마세요. 그냥 냅둬보세요. 휴대폰이 누구 거예요? 어, 네, 그냥 놔두세요. 이 휴대폰이 조금, 어, 아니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자, 거기다 그냥 꽂아주세요. 그냥 더 만지지 마시고. 네. 자, 오늘 같이, 어, 흐려요. 휴대폰이 사양이 좀 떨어져서 그럴 수도 있어. 자, 그거 꽂아주세요. 그냥 만지지 마시고.
네.
네.
여기가 밝은데.
자, 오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꼽아주셨나? 네. 오늘 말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안 움직이지? 그거 확인 좀 해주십시오. 자, 오늘 말씀은 요한 일서 오 장 십구 절이에요. 요한 일서 오 장 십구 절. 요한, 요한복음 요한 일서 오 장 십구 절입니다. 자, 아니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다 찾았으면 시작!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요한 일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요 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거기다 그냥 꽂아주세요. 움직이지 마시고.
너무 흐려서.
어, 괜찮습니다. 꽂아주세요.
안 보여서.
어. 자, 많이 흐린가요? 지금 우리 친구들 많이 흐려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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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그,
네. 오케이.
자, 지금 어때요? 우리 친구들 괜찮나요? 잘 나오나요? 네. 그래, 나갔다 들어와, 생아야. 아, 온라인 예배 드리기 어렵다, 그지? 우리 친구들. 그래도 잘 드려봅시다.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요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눕시다. 자, 자, 우리 성광교회 친구들 집에서 지금 뭐로 예배 드리고 있나요? 휴대폰으로 예배 드리고 있죠. 어떤 친구는 인터넷으로, 뭐 노트북으로도 티비 연결해서 어, 보는 친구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리고 휴대폰으로 즐겁게 놀기도 하고 게임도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티비 핸드폰으로만으로 그렇게 아래서 내려주셔도 많이, 아니면 의자, 의자로 놓고 올려주세요. 의자 좀 해가지고.
아니, 아니, 내리는 게 나아요.
네.
이게 빛이 반사돼서 화면이 안 보여요.
너무 빛이 반사되니까 우리 친구 선생님들이 이렇게 지금 애쓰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한테 잘 보이려고. 자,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자, 티비 보고 핸드폰 등으로 우리가 많은 게임도 하고 휴대폰으로도 장난도 치고 많이 그러죠. 교회 안에서도 어, 그런데 우리가 티비나 핸드폰으로 좋은 것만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좋지 않은 것도 굉장히 많이 있죠. 교회 안에서도 좋은 사람들, 좋은 일만 있을까요? 그러면 좋겠지만 그렇지도 않아요. 보면은 교회 안에도 나쁜 생각 가진 사람들 때문에 힘든 일이 또 어려운 일이 생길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것이죠. 음, 교회에 괴롭혔던 또 어, 사도 바울 시대 때, 이 시대 때 어려운 시간들이 많이 보내고 있었는데 오늘 우리에게 좋은 것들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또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지 그 말씀을 함께 좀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면 지금 어떤 그림이냐면은 여기는 에베소서 교회. 지금 에베소서 교회에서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에베소서에 좋은 일만 있었을까요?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지만 어두 안 좋은 것들도 있었어요. 나쁜 것도 있었고 힘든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 에베소서에 편지를 씁니다. 편지를 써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왜냐하면 이 당시에 여기 이 에베소서 교회는 하나님의 기쁜 소식이 전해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예수님이 죽었다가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셨다, 이 부활의 귀한 말씀을 온전히 전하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잘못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된 것이에요. 교회 안에 잘못된 복음을 들고 온 것이죠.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그리고 돌아가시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 다시 사심으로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는 소망을 주셨죠. 그런데 잘못된 사람들이 이 에베소서 교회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정말 계시지 않다, 예수님이 돌아갔다 부활하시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교회에 열심히 다니는 사람인 척하는 거죠. 그냥 가만히 있고 땡땡이 치고 나쁜 게 아니라 교회에서 막 정말 열심히 합니다. 봉사도 열심히 하고 찬양도 열심히 하고 말씀도 잘 듣고 기도도 정말 열심히 하고 막 성경 영어도 정말 열심히 하죠. 그런데 에베소서 교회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그 사람들이 말하고 있었어요. 자, 이 거짓된 교인처럼 보이지만 이 잘못된 거짓된 사람들이 잘못된 것을 전하고 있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고 이 땅 위에 우리로 오셨죠. 근데 이 거짓자들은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또 예수님을 믿어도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얘기했던 것처럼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가 죽어도 지금 예수님을 믿는다면 천국 갈까요? 지옥 갈까요? 맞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고백하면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영원한 나라, 그곳에서 영원히 우리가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거짓된 자들, 잘못된 사람들이 뭐라 그랬냐면 예수님을 믿어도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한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에베소서 교회 사람들은 그들의 거짓말을 듣고 마음이 흔들리게 됐습니다. 헉? 내가 믿는 하나님 정말 계신데 우리가 죽어도 영원한 나라에 하늘나라 갈 수 있는데 어? 내가 지금 죽으면 하늘나라 못 가나? 하나님 나라가 있나? 영원한 나라가 있나? 이 에베소서 교회의 이 성도들이 이 거짓된 말을 듣고 마음이 흔들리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사도 요한은 에베소서에 있는 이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는 겁니다. 걱정하고 흔들리고 어, 내가 정말 구원받았는데 아닌가? 내가 지옥에 갈 수 있나? 구원받은 건 맞나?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나? 이런 헷갈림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도 요한은 에베소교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이렇게 쓰는 거죠. 에베소서 교회 여러분, 여러분을 찾아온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워하는 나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미워하는 나쁜 사람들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거짓말을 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짓말을 하고 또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것을 방해하는 거죠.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도록 그들이 돕는 것이 아니라 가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유혹하고 죄를 짓게 하고 나쁜 사람들이라는 거죠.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이 거짓된 자들은, 이 사람들은 잘못된 것을 전하고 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잘못된 거짓을 전하는, 그래서 마음이 흔들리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는 겁니다. 절대 그들에게 속지 마십시오. 그들에게 마음을 뺏기지 마십시오. 그들은 나쁜 사람들이다. 거짓말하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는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게 됐, 사랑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거짓된 사람들은 서로 미워하게 하고 서로 싸우게 하고 하나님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또 우리가 죽어도 영원한 나라가 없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죽어도 하늘나라 갈 수 있을까요? 못 갈까요? 맞아요. 우리는 갈 수 있어요. 왜냐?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고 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우리는 따라야 합니다. 에베소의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이, 사도 요한이 편지를 쓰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믿고 거짓말하는 자들을 멀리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과 가까이 해봤자 좋을 것이 없습니다. 거짓말하고 나쁜, 나쁜 말을 하는 사람들을 가까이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이 에베소 교회를, 사람들을 하나님이 칭찬하는 거죠. 자, 우리 친구들 어떤 친구들이랑 어울리고 있고 어느 곳에 있나요? 좋은 친구들이랑 어울리고 있고 또 믿음의 친구들이랑 어울리고 있나요? 아니면 교회를 싫어하고 교회를 욕하고 또 나쁘게 사는, 나쁜 짓을 하는 친구들이랑 어울리고 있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런 친구들보다 하나님이 칭찬하는 그런 친구들과 어울려야 되고 또 우리 자신들이 어, 그 나쁜 친구들 말고 좋은 친구들 어울리면서 선한 영향을 끼쳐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조금 더 더 나가서는 그 안 좋은 친구들을 위해서까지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합니다. 성광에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어, 우리들은 살면서 많은 것들을 보고 듣지 않습니까? 휴대폰으로, 티비로, 세상에서 인터넷으로 좋은 것도 듣지만 안 좋은 것도 듣고 또 좋은 것도 눈으로 보지만 좋지 않은 것도 우리가 볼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우리가 보고 듣는 것은 어, 중요해서 우리가 보고 듣는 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늘 좋은 것을 보고 좋은 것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을 우리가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어떤 것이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일까요? 또 어떤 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건 또 무엇일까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는 하나님과 예배를 잘 드리고 말씀을 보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친구들과 잘 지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친구는 누굴까요? 교회에 가자고 하는데 교회 가려고 친구 가지 말자고 하고, 교회에 가고자고 하는데 안 간다고 이야기하고, 놀러 가자고 이야기하고, 또 예배 시간에 오라고 하고 티비로 보고 다른 것들을 하는 친구들이 그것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친구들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성광의 모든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동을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칭찬할 때까지 우리가 그렇게 착하게 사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전도사님을 따라합시다. 이게 보이지 않지만은 한번 따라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 전도사님 먼저 하겠습니다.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 말씀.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행동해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행동해요. 이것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믿음의 사람들이고 또 우리 친구들입니다. 그러니 우리 한 주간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삼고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라고 했으니까 사랑하고, 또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라고 했으니까 순종하고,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했으니까 섬기지 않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우리를 우리는 많은 것들을 보고 듣고 배웁니다. 그 중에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도 내가 알지 못하게 배우고 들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그래서 우리 행동하는 우리가 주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이 칭찬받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 작은 헌신이 굶주린 많은 사람들 먹이고 더 많네. 예수님 나도 그런 아이가, 예수님 나도 그런 아이가 되기 원합니다. 나의 작은 정성 축사하시사 세상 사람들에게 나누게 하소서. 나의 작은 마음 받아주소서. 예수님께 굶주린 많은 사람의 마음 주의 사랑으로 채우게 하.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함께 드린 예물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현장에 나와 예배 드리고 싶지만 드리지 못한 상황 가운데 있으니 하나님 속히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가 현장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앞에 드리고 드린 예물 받으시고 또 하나님 그 예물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또 복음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세상 가운데 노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그 어떤 바이러스가 침투하지 못하도록 허락하시고 또 솔로몬이 허락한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어디 가든지 머리가 되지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들어가도 나도 복을 받는 우리 모든 성광의 친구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 주 동안 또 학교로 가는 친구들, 또 방학을 계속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로 잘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영광의 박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예배 잘 드리네요. 그죠? 오, 하선이도 있었고, 어, 현직이, 현, 현준이, 어, 승아. 나머지 친구들은 다 어디 있어? 어, 수아도 드렸고, 또 누구누구 드렸나? 태민이도 드렸고. 자, 저 예배 잘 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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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한번 해볼까요? 제 예배 잘 드렸습니다. 아멘. 어, 주원이도 있었네. 주원이 잘 지내고 있지? 어, 지우. 어, 애주, 안녕. 은희, 현, 현욱이, 준이, 도현이.
도현이 있는 거 아니야?
도현이 있었네. 한마디도 없었냐, 넌? 왜? 가은이도 있었네. 어, 하원, 안녕. 또 성원이도 있었네. 세연이도 있었고. 자, 오늘 많이 예배 드렸네. 자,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또 기도 열심히 해서 음, 빨리 우리 현장에 나와서 같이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자, 별일 없죠, 우리 친구들? 어, 좋아요, 좋아요. 자, 오늘은 또 우리 수고하신 선생님들이 계시는데 우리 선생님들 좀 보면서 수고했습니다 라고 한번 인사해볼까요? 자, 피피티를 담당하는 우리 권영환 선생님, 자, 체크하시는 우리 시장 선생님, 자, 늘 영상 찍어서 유튜브로 올리시는 우리 김상원 선생님, 자, 저기 또 이미수 선생님도 나오셨습니다. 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자, 우리 친구들도 수고했고, 자, 지금까지 울산 성광교회에서 예배드린 또 함께 섬겨주신 모든 우리 성도님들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예배드려요. 안녕.